배구 선수 김희진이 생애 첫 자가를 마련했다고 밝혔다. 6일 방송된 JTBC 용감한 솔로 육아 내가 키운다에서는 김희진이 신이나영, 신우, 이준, 김나영 가족의 집을 방문하는 장면이 그려졌다. 이날 김나영은 김희진을 위해 가락시장에서 공수한 민어로 만든 회부터 전까지 다채로운 음식을 준비했고, 함께 음식을 먹던 도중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냐? 는 질문을 건넸다. 이에 김희진은 부모님과 아예 어릴 때부터 떨어져 살았다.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서울로 올라왔고 부모님은 부산에 계신다라고 말해 어린 나이부터 가족의 품을 떠나 운동선수의 길을 걸었음을 털어놨다. 이어 그는 부모님과 떨어져 살아서 어릴 때 어리광을 못 부린 것 같다. 그래서 아기들이 어리광을 피우면 나는 다 받아주려고 한다라며 신우와 이준을 만난 것이 나는 좋다. 육아가 잘 맞는 것 같다라고 덧붙였다. 특히 김희진은 김나영의 집을 방문하고 싶었던 이유로 인테리어를 꼽았다. 유튜브로 항상 김나영의 집을 봤다는 그는 내가 워낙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다라며 이번에 이사 간다. 인테리어를 아예 해서 들어간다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그는 첫 자가다. 직장이 기흥 쪽이다 보니 그쪽 부근에 집을 얻었다. 그런데 약간 대출이 있다라고 전했다. 이를 들은 김구라는 김희진 소속팀이 금융회사다라고 부연했고, 김희진은 그래서 대출이 좀 편하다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gmail.com.